고독사의 마지막 이십사 시간, 그들에게 무슨 일이 있었을까? 조용한 방 안. 그날도 그는 혼자 밥을 먹고 혼자 티비를 보았습니다. 전화벨은 울리지 않았고 문을 두드리는 이도 없었습니다. 몸이 점점 무거워지고 숨이 가빠졌지만 누군가에게 도움을 청할 방법이 없었습니다. 잠시만요. 구독과 좋아요는 더 많은 분들에게 이 이야기를 전하는 힘이 됩니다. 계속 들어주세요. 그날 밤 그는 작은 숨소리를 남기고 세상을 떠났습니다. 다음 날도 그 다음 날도 아무도 그를 찾지 않았습니다. 발견은 한 달 뒤 이웃의 신고로 이루어졌습니다. 고독사의 마지막 하루는 이렇게 조용하지만 그 여파는 결코 조용하지 않습니다. 오늘 이야기에 공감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당신의 클릭이 또 다른 생명을 지킬 수 있습니다.